어, 뭐야! 야, 이거
Like a Hellcat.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원래 오늘 방송을 좀 쉬려고 했어요. 허리가 좀 아파서. 근데 꼭 내가 방송을 쉬려고 할 때마다 돈마블은 이런 걸 해요. 96 확강 이벤트. 그럼 내가 쉴 수 있어요, 없어요? 잠깐만. 아니죠? 이거 가야죠. 비싼 걸로 가야죠. 여러분, 이거 뭐 터졌다는 분들 많은데, 어, 뭐야! 야, 이거 다이아 왜 써져? 야, 이거 다이아 왜 써져? 아씨, 야, 이거 다이아 왜 써져? 미친 새끼. 아니야, 전에는 안 써지지 않았어? 써졌나? 아, 전에 다이아 써졌어? 안 써졌어! 아, 확강 티켓 때만 그런 거야? 아, 지금 나 그럼 다이아 써졌어? 확실해? 다이아 달았어? 아, 열받는데? 열받는데 이거 한번 더 해버려? 고! 간! 응, 안 돼. <laughs> 응, 안 돼. 알았어. 그만할게. 오케이. 그만할게. 오케이. 아니, 그냥 어차피 김진우 많아서 그냥 한번 해봤어. 김진우 많으니까 그냥 한번 해봤어. 나중에 멸망전 할 때 또 할 거니까. 아, 다이아 근데 진짜 달았어? 아, 거지 같네, 씨. 이거 다이아가 왜 써져, 씨. 자, 한기주 10강 완료했습니다. 일단. 이거는 이렇게 바꿔놔야겠다. 야, 비켜, 씨. 패전조에 9강이 있어야지, 임마. 씨, 지금, 니가 지금 거기 있을 때야, 임마! 자, 스탯 한번 찍어보러 갑시다. 아니, 씨. 아니, 그게, 근데 다이아가 왜 써지냐? 나 몰랐어. 까먹었어. 자, 스킬. 주포지션 변화 구속. 주포지션 변화 구속. 자, 이게 한기주 10강 126, 제구, 변화, 9위, 구속. 126, 124, 132, 116. 자, 장비는 다 착용돼 있는 상태니까 넘어가고, 유니폼 착용돼 있고요. 자, 컨디션, 초록컨 기준 여기서 13 더하면 139, 10 더하면 134. 아, 화면 옮겨? 오케이. 그리고 16 더하면 몇이냐? 148. 오케이. 15에다 16 더하면 132. 빨컨 144, 138. 여기는 일단 무시하고요. 9위는 어차피 137. 그리고 13 찍으면 일단 구속에다 150 줄 수 있어. 어? 뭐, 나 또 잘못 계산했어? 왜 나 뭐 잘못 계산했어? 어디? 변화 139야? 왜 139야? 변화가 왜 139야? 아, 여기 139. 아, 여기.
동길이에요님 동길이. 옛날 한기주 등판이요.
아, 미안합니다. 여기. 여기. 맞아? 이 맞아? 이거 계산 맞니? 이거 그때 이렇게 찍었던 거 맞나? 잠깐만. 15, 16, 16 더하면 132 맞지? 137이고. 빨컨이면 플러스 5니까. 플러스 5니까. 그러면 여기에는 2만 찍어도, 여기에 2만 찍어도 초록컨에도 9, 2, 150 되는 거야. 그지? 여기에 6 들어가고. 자, 일단 구속에다 13개 찍어볼게. 그 다음에 여기에다 6개 찍어보고, 여기다 4개 찍어? 5개? 아니야. 여기에 초록컨 기준만 해. 초록컨. 개오바네. 아, 씨. 13. 여기에다 6 찍으면. 아, 이거 아, 불편한데? 그때 스탯 잘 찍혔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씨, 이거 많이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잠깐만. 일단, 13. 구속에다가 빨컨에 150 만들어주고, 여기에다 4를 찍으면 파란 컨에도 9위는 104, 150이 돼. 그리고 여기다 6개 찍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4개 찍어주고, 5개, 그리고, 이렇게 가야 되나?
아, 근데 그때 이거보다 더 잘 받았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못 받지? 그러면 150, 빨컨에 150. 아, 여기 5잖아. 5고, 여기 4. 144, 맞지? 150, 150. 빨컨에 이렇게 나오면 이 정도면 뭐. 그래. 이 정도면 됐지 뭐. 이렇게 써. 씨. 자, 금방 한기주 출정식 갑니다. 여러분 아시죠? 옛날에 지금 유튜브에 가보시면, 제 거 유튜브에 가보시면, 이거 지금 인기 동영상에 가보시면 여기 한기주 출정식 8강 만들어가지고 딱 출정식 때 초구에 직구 던졌는데 그거 초구에 홈런 맞았거든. <laughs> 오늘은 절대 그럴 리 없다. 오늘은 이스탯이니까. 한번 믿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